마늘 몇 개, 대파 몇 개인가요?
대파 적당히, 마늘 적당히입니다.
마늘 한 움큼 정도,
아, 네, 맞아요.
대파도 한, 한 움큼 정도. 남자 손 기준입니다.
네, 온, 네, 온,
양파는 반 개 쓰셨나요?
어, 아주 작은 거에 반 개를 썼습니다.
네.
그죠? 어, 카메라가 좀 정성이 막히네. 네, 이제 와이프가 이제 곰쳐놓은 버터가 있어요. 굉장히 소중한 애들입니다. 어, 어, 이렇게 넣어주고. 바다가 다 녹을 때까지 해주면 됩니다.
근데 이 요리 이름이 뭔가요?
그냥, 그냥 해보자 요리입니다. 그냥 뭐, 그냥 뭐,
대왕 바지락 버터 찜인가요?
그냥 뭐 그냥 그렇게 불러주면 될 것 같아요. 인터넷에서 바지락을 샀으니까 그냥 인터넷 바지락 뭐 찜? 그런 식으로 뭐.
<laughs> 인터넷이요?
예. 어차피 <laughs> 작명이란 거는 그냥 그렇게 마음 편하게 하시면 되거든요.
음.
그다음에 여기 이제 마지막으로 술을 넣을 건데,
네. 화이트 와인이 뒤에 있어요.
예, 화이트 와인을 이제 넣어줄 생각이에요. 화이트 와인을 넣고 간단하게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이 정도 해서 이제 끓여주면 됩니다. 졸여주면 돼요. 알코올 많이 들어가야 되고,
지금 넣으시는 건?
청양고추입니다. 예, 약간, 약간 이제 매콤한 맛을 살짝, 살짝 내주려고 노력 정도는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음.
청양고추 넣으면 시원하죠.
예, 아주 살짝 넣어주고.
별로예요? 제 생각엔 뚜껑을 닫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조금 다른 건 맞는데, 예, 버터 하나 더 넣.
<laughs> 맞다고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비싼 요리가 됐습니다. 더 해주고.
버터만 지금 거의 오천 원어치를 넣으신 것 같아요.
예, 담는 건 뭐 어려울 거 없습니다. 담는 거는 바로 요래 해서, 예.
<gasps> 맛있겠다.
아, 맛은 있습니다.
자, 오늘의 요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게 이제 힘을 주시려면 이제 파슬리, 요래, 요래 하면, 아, 치즈 안 됩니다.
오. 치즈 넣어도 되나요? 아, 안 돼요.
네, 지금 안 되죠.
네.
굉장히 느끼하기 때문에 요래 홈카페로 와보겠습니다.
요래. 우와.
요래, 요래.
뭔가요, 그거?
이게 한 이 주 전에 사놓은 이제 처음처럼 꿀주라는 건데요. 예, 사놓고 못 먹고 있었어요.
음.
오늘 이제 영롱합니다.
<laughs> 아주 실한 바지락이군요.
음. 그레이트!
한 잔에.
<laughs> 시작이 아니지. 이 차전. 이 차전 시작.
여러분, 파스타면을 넣으면 이렇게 됩니다.
예. 네. 이미 요래. 요래. 요래 준비해야 돼.
어, 열렸어, 조개가.
음. 요래. 아, 근데 맛있겠다, 그지?
음, 너무 맛있겠다.
꼬들면 안 좋아하잖아. 아, 그래? 음, 요래. 요래 마무리해서
예!
요래.
요래!
요래. 요래. 치즈 넣어봐라.
넣어주세요.
요래. 요래.
두두. 딱 좋은 양이군요.
완벽해.